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천일기도 이천일 법문 잡아함경 천백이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제이 정사유경 제삼 무지경 일에서 색수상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밟지 못하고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면 바로 괴로움을 끊을 수 없느니라. 그러나 색수상행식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나면 괴로움을 끊을 수 있느니라 라고 했는데, 오늘은 제사경 무지경 두 번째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여시아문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일시에 불주사위국 기수급 고독원 이시 세존 구제 비구라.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는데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기수급 고독원에서 다 법문하신 내용들이어요. 또 기수급 고독원이 부처님이 포교 활동을 한 제일 활발하게 활동한 지역이기도 하지요. 거기서 하신 말씀. 어, 잡아함경은 보편적으로 부처님 가르친 그대로 전달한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은 색수상행식, 오온이 공하다는 이치를 제일 먼저 불자들한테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색불지불명 부단 불이욕 신불해탈자 즉불 능월생 노병사포라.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물질이죠. 밟지 못하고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해서 마음이 해탈하지 못하면, 그 집착을 하고 있으면 해탈하지 못하죠. 여러분 뭐 이루겠다고 빌고 쓰고 해봐요. 그럼 편안해요? 불안하잖아요. 응. 어떻게 해서든 해야 되겠다. 다 집착이거든요. 이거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이야기죠. 마음이 해탈하지 못하면 능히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가 없느니라. 생로병사는 모든 고통의 근본으로 우리가 해놨죠. 팔만 사천 번뇌 근본을 생로병사 고로 만들어 놨단 말이죠. 여시수 상행식 불지 불명 부단 불이욕탐 신불해탈자 즉불 능월생 노병사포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밟지 못하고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고 마음이 해탈하지 못한다면 그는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느니라. 두려움에서 벗어나질 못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자, 생로병사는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을 대표해요. 우리 고통은 모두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동안에 생겨나는 것이죠. 죽고 나면 무슨 고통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고통은 알고 보니까 생로병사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해서 대표로 해놓은 것이죠. 비구 어색 약지 약명 약단 약욕 즉능월생 노병사포라. 그래서 비구들이여 만일 세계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뭘 잘 알아요? 무상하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잘 끊고 탐욕을 떠난다면 능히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가 있느니라. 제비구 약지 약명 약리옥탐 심해탈자 즉능월생 노병사사포라. 비구들이여 만일 잘 알고 밝으며 탐욕을 떠나서 마음이 해탈을 한다면 능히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가 있느니라. 여시수 상행식 약지 약명 약단 약리옥탐 심해탈자 즉 능월생 노병사포 시 제비 구문 불소설 환희 봉행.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만일 잘 알고 무상하다는 거, 밝고 지혜 온이 공화되는 거, 잘 끊고 탐욕을 끊고 탐욕을 떠나서 마음이 해탈을 한다면 그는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가 있느니라 라고 했어요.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느니라 했죠. 수상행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밟지 못하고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고 마음에 해탈하지 못하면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지만, 만일 수상행식에 대해서 무상함을 잘 알고 또 공화단 이치를 잘 밝혀서 잘 탐욕을 끊고 탐욕을 떠나서 마음에 해탈한다면 그는 생로병사의 두려움을 초월하게 되느니라 라고 했는데, 스바이 채널 기도 채널 법문 잡아함경 천백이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